자, 다음 여러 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 여기 한번 볼게요. 이 관계를 서로 사각형을 우리가 여러 가지 배웠는데 각각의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아는 건 되게 중요한 거야. 자, 한번 볼게. 자, 생각도 다음은 평행한 두 직선 LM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사각형을 그린 것이다. 자, 탐구 1 사다리꼴인 것을 모두 말해보자. 사다리꼴은 뭐였죠? 사다리꼴은 일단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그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우리가 사다리꼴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보면은 가 있고 그리고 나도 한 쌍 이렇게 평행하잖아. 다도 평행하죠? 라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가나다라 모두 다 사다리꼴이네. 자, 근데 평행사변형인 것을 참고히 평행사변형 모두 말해보자는데 평행사변은 두 쌍의 대변, 얘는 한 쌍만이 아니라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해야 되지. 평행한 사각형이다. 그러면은 뭐가 있냐? 일단 가는 보니까 가는 한 쌍은 평행한데 여기랑 여기 평행하지 않잖아. 그래서 여기는 안 되고 나는 평행하죠? 그래서 나 그리고 다는 여기 지금 직사각형, 여기 직각이니까 직사각형이잖아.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죠? 여기 평행한 거잖아. 그리고 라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변의 길이 같아. 마주보는 대변이 모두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지. 그래서 여기서는 평행 표시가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직사각형 각각 평행사변형인 걸 알아내 가지고 평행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무튼 라도 된다. 나다라다. 자, 탐구 3. 평행사변인 것은 모두 사다리꼴인지 말해봅시다. 자, 평행사변인 게 나다라인데 나다라는 모두 사다리꼴 가나다라 나다라 있잖아. 사다리꼴에. 그러니까 모두 사다리꼴 맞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봐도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당연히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잖아. 그러니까 포함 평행사변형이 사다리꼴이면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두 쌍이 평행한데, 사다리 잘못했어요. 평행사변이면 당연히 사다리꼴 수밖에 없는 거죠. 두 쌍이 평행하니까 당연히 한 쌍도 평행할 거 아니야. 그래서 평행사변이면 모두 사다리꼴이다. 그래서 이런 포함 관계를 한번 잘 보도록 할게. 자, 직사각형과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죠? 직사각형과 마름모는 평행사변 성질을 가지고 있고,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각각의 특징별로 이걸 정리를 한 건데 잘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이 있는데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은 그거 사다리꼴이었잖아. 그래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게 사다리꼴이 됐고, 자, 다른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은 여기랑 여기가 평행한 거는 원래 있었는데 여기 조건을 충족하면은 이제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죠. 평행사변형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마름모랑 직사각형은 갈리는 거야. 서로 특징이 다른 거라서. 여기서 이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원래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 하나가 마주보는 대변끼리 같잖아. 같은데 이제는 마주보는 것만 뿐 아니라 이웃하는 이 동그라미랑 이 두 줄도 길이가 같게 되면은 그때 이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마름모가 되는 거죠. 마름모가 되고, 여기서 이번에 직사각형을 하면은 직사각형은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한 내각만 직각이어도 어차피 대변이 모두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대변의 크기가 같다라는 대변이래 대각의 크기가 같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한 내각만 직각이어도 여기가 직각이 되면 여기도 직각이 되고, 그리고 평행해야 되니까 둘이 이 위에 있는 각과 아래 각이 합쳐서 90도, 아 180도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90이 돼요. 그러니까 하나만 직각이어도 모두 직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각의 크기가 모두 직각인 거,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 직사각형이었으니까 한 내각이 직각이면은 직사각형이 되죠. 그리고 대각선의 성질이 있었는데 여기는 안에 성질만 이제 파고들면은 평행사변은 두 대각선은 서로 이등분한다였죠. 이렇게 이등분하는 성질이 있었는데 여기서 마름모 같은 경우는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 마름모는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그래서 같게 다 이등분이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성질을 모두 합쳐서, 그래서 이제 마름모가 안 가지고 있는, 원래 마름모는 직사각형이 가지고 있는 한 내각, 그러니까 모두 직각인, 모두 내각이 직각인 건데 그냥 한 내각만 직각이어도 평행사변은 모두 직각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마름모도 한 내각이 그냥 직각이만 하면은 모두 직각이 돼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는. 마찬가지로 직사각형 입장에서는 이제 이웃하는 변이 같기만 하면은, 이웃하는 변의 길이를 같게만 만들면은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마름모의 성질을 가지면서. 그래서 여기서 마름모에서 정사각형이 될 때 원래 직사각형의 성질인 두 대각선 길이가 같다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얻는 거고, 마찬가지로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될 때는 마름모의 성질을 이렇게 가지게 된다. 그래서 각각의 포함 관계를 잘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되게 조건이 까다로운 거라고 생각하면 돼. 왜냐면 정사각형이 된다는 건 진짜 까다롭잖아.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아야 되고 내변의 길이 모두 같아야 되잖아. 근데 우리가 그냥 사다리꼴이면은 그냥 한 쌍이 평행하기만 하면 돼. 그래서 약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뭘까? 어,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거든. 어떤 전체 사각형이 있다고 하면은 정사각형은 이 정도밖에 안 돼. 정사각형은 이 정도인데, 아, 이렇게. 아니다, 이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이렇게 그래도 기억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볼게. 이 정도가 마름모인 사각형이 이 정도 있다고 치면은 마름모랑 직사각형은 다르죠? 그러니까 다른 거니까 다른 영역이 있는 거야. 다른 영역. 근데 마름모랑 직사각형을 모두 공통으로 갖는 이 부분이 정사각형 부분이 되는 거지. 어, 그게 되고 그 더 큰 범위에 마름모랑 직사각형을 더 포함하는 큰 범위의 평행사변형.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큰지를 보면 돼요. 그걸 더 포함시키는 게 사다리꼴. 그리고 그냥 전체 임의의 사각형. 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서울이 우리 대한민국 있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안에 어 서울이란 도시가 있죠. 서울이 있는데 이제 그 안에 이제 여기 뭐 서초구가 있잖아. 서초구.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포함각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뭐가 더 넓은지 이런 식으로 한번 비교를 해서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전체 사각형이 있고 그 안에 사다리꼴이 되는 것들이 있고 사다리꼴이 되는 것 중에 평행사변이 되는 것도 있고. 그러면 이제 질문했을 때 서초구는 대한민국 안에 있나? 하면은 맞죠? 마찬가지로 질문을 했을 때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야? 하면은 맞죠? 사다리꼴 포함 그 범위 안에 포함이 돼 있잖아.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까? 맞죠? 직사각형 평행사변형 울타리 안에 직사각형이 있잖아. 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넓이를 좀 해서. 그래서 문제 8번 한번 볼게요. 문제 8번. 오른쪽 평행사변형 A, B, C, D가 다음 조건을 각각 만족시킬 때 어떤 사각형이 되는지 말해보시오. 그래서 자, 일단은 문제 8번 1번 각 A, B, C가 90도래. 평행사변형인데 한 내각이 90도가 됐어. 그러면은 뭐가 된다 그랬죠? 직사각형이 된다 그랬죠. 직사각형. AB랑 BC가 같아. AB랑 BC가 같다고 하면은 이웃하는 두 변이 같아지는 거잖아. 이웃하는 두 변이 같으면 위에서 마름모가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AC랑 BD가 같아. AC랑 BD. 이거는 대각선이 서로 같은 거잖아. 대각선이 서로 같은 거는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었죠. 그래서 얘도 직사각형. 그리고 AC랑 BD가 수직으로 만나. 이거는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이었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마름모가 되죠. 그리고 자, 5번 AC랑 BD가 같아. AC랑 BD 대각선이 서로 같고 AC랑 BD가 서로 수직으로 만나. 그러면은 일단은 얘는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고 AC랑 BD가 수직인 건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니까 두 가지를 모두 가지면은, 두 조건을 모두 가지면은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5번은 정사각형이 된다. 설명하기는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해보시고 확인하기 잠깐 풀고 오세요. 자, 풀었으면은 한번 볼게. 다음 사각형에서 A, B, C, D에서 X, Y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얘는 지금 직사각형이죠? 왜냐? 내각이 모두 직각이잖아. 같잖아. 그래서 직사각형이다. 그래서 이걸 알고서 시작하는 거죠. 직사각형이면 대각선 서로 같은데 대각선 서로 2등분하니까 여기가 6이면 여기도 6 돼서 전체 12죠. 그래서 x는 12. 그리고 여기가 40도면은 여기가 50도인 거 아니야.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여기가 40도면은 여기도 40도죠? 왜냐? 평행하니까 억각이잖아. 그리고 대각선 길이 서로 같으니까 여기도 40이죠? 그럼 여기 합쳐서 90도 되니까 y는 50이면 되겠네. 자, 바로 2번 넘어갈게요. 자, 여기가 7cm야, 왼쪽이. 그러면 마름모잖아. 마름모도 대각선 2등분 하죠? 그럼 평행사변형이니까 다 대각선 2등분 하는 거지. 그래서 x는 7. 그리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마름모라고 한 거죠. 그래서 마름모는 이거 서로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니까 y는 90.
사고력 볼게요. 사고력은 자, 이제 충분하게 그 논리를 펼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문제는. 자, 일단 여기가 오면은 OB가 5죠. 왜냐, 원이잖아. 근데 지금 OABC가 직사각형이래. 직사각형은 두 대각선, 파란색과 대각선, 얘도 대각선이죠. 빨간색 두 길이 같죠? 그러니까 AC 길이도 5다. 즉 대각선 길이가 같다. 직사각형은 대각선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5cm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